안녕하세요. 저희는 연리지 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지금까지 국민연금 대학생 홍보대사 팀으로 했었던 미션이나 영상을 보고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미래의 영금이들에게 줄 수 있는 꿀팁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미션이나 활동 보면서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안녕.
국민연금.
연금, 우리의 연금, 국민의 연금, 이건 국가의 공적연금. 연금, 평생직업으로 연금, 의무가입으로 연금, 이건 노후소득 보장.
연금, 실시가치 보장 연금, 크레딧 제도 연금, 이건 사회보장제도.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저희 첫 영상이었어요. 어, 발대식 이후에 뭐 아이디어나 뭐 그런 거 짜려고 몇 번 만나긴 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때보다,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어, 덜 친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하면서 어, 서로 의견을 되게 이렇게 나눴던 기억이 있네요. 저희 팀원들이 모두 착하기도 하고 팀이 총 세 명이라서 뭐 의견 충돌이나 그런 건 없었어서 제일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엔딩 부분에 제가 이렇게 딱 앵글로 싹 들어가면서 대사를 치는 부분이 있는데 어, 팀원들이 자꾸 그 씬을 찍을 때마다 그 끝에 웃음이 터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밖에서 촬영한다는 게 그때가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좀 빨리 끝내야 된다 이런 생각밖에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완-, 결과물을 보니까 음, 웃음이 터질만 하더라고요. <laughs> 어, 그리고 아무튼 첫 번째 활동 이후에 이제 좀 느낀 점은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팀원들끼리 좀 빨리 친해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발대식 때 영상 교육을 좀 하는데 그걸 좀 잘 들어야 한다는 거. 어, 그래서 미래 영금이는 꼭 그 발대식 교육 잘 듣고 첫 미션부터 좋은 결과물 만들길 바랄게요.
내가 배달 시킬게. 야, 십 년 전에 배달비 육만 사천 원이라는 사람 누구냐? 누가 배달비 육만 사천 원 될 줄 알았나. 그건 그렇고 너 임신 몇 주 했지? 벌써 이십오 주 됐어. 진짜? 애기 나오면 돈도 뭐.
아, 이때가 새록새록 생각나네요. 저희 첫 미션이었죠? 뭔가 재밌게 해보려고 했는데 첫 촬영이다 보니까 긴장을 해서 연기력 이슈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국민연금 제도를 소개하기 위해서 배에 인형도 넣고 임산부 분장을 하면서 좀 더 재밌게 다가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첫 촬영에 분장부터 장소, 그리고 스마트폰 소품 배경까지 열심히 준비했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여기서 꿀팁은 무조건 많이 찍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정말 엔지도 많이 나고 다시 촬영도 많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것만큼 영상 퀄리티가 높아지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화이팅!
위험할 뻔했어요. 이렇게 예상치 못한 위험에서도 제가 안전하게 지켜드릴게요.
국민연금의 안정 모먼트로 마음이 편안해진다.
아, 이 삼 분 입덕 영상에서 제가 국민연금 캐릭터 주인공을 맡았었어요. 가면을 쓰고 국민연금이 돼서 다정한 모먼트를 연기했는데, 아, 이 가면이 눈 구멍을 뚫으면 국민연금 캐릭터가 너무 안 귀여워질까봐 그냥 눈이 앞이 안 보이는 채로 깜깜한 채로 계속 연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요. 다음 연금이가 국민연금을 연기할 때는 제 생각에 인형탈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다음 미션에 인형탈을 썼었는데 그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다음 연금이들도 화이팅!
이때 다들 생각나시나요? 저희 인형탈 쓰려고 고생 진짜 많이 했잖아요. 인형탈이 생각보다 크기도 하고 무거워서 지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쳐다보고, 저는 그냥 보조만 했지만 인형탈을 직접 썼던 미나랑 민주님 진짜 힘들었을 것 같네, 같아요. 어땠나요?
그렇죠. 좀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저는 특히 이제 인형탈 빌리려고 이제 국민연금 송파지사가 아니라 이제 남부지역 본부에 가서 빌리게 됐는데, 어, 그때 빌릴 때 처음 가보는 건물이라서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직원분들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셔서 수-, 수월하게 빌릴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형탈이 가면보다 훨씬 편했는데 덥기는 진짜 덥더라고요. 진짜 안에 땀이 뻘뻘 났는데 이게 저희 국민연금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다 보니까 영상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만족했던 촬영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민연금 활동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된 것 같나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까지 국민연금 대학생 홍보대사팀 십육 기로 활동하면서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저희끼리도 정말 친해질 수 있었던 뜻깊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럼 지금까지 연리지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기회가 있으면 찾아뵐게요.
안녕!